데일 카네기의 자기관리론. 걱정을 없애는 법. 걱정을 멈출 줄 알아야 한다. 걱정은 습관이다. 그리고 나는 그 습관을 오래전에 깨뜨렸다. 나만의 걱정으로부터 탈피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다. 첫째, 불안으로 자기 파괴에 빠져들기에는 너무도 바쁘게 지냈다. 나는 직업만 세 가지인데 세 가지 직업 모두 충분한 시간을 투자해야 한다. 이 세 가지 일에 계속되는 요구에 응하다 보면 나는 마음 편하게 앉아있을 수 없는 것이다. 둘째, 나는 걱정을 멈출 줄 안다. 한 가지 일에서 다른 일로 옮겨갈 때면 나는 이전에 가지고 있던 문제를 잊어버린다. 그리고 이 일에서 저 일로 옮겨갈 때면 활기와 생기를 얻는다. 그건 휴식이 되기도 하고 마음을 비워주기도 한다. 셋째, 사무실 문을 닫는 순간 나는 마음속의 모든 문제를 정리한다. 문제는 쉬운 일이 없기 때문이다. 그리고 언제나 나의 관심을 요구하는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한가득 준비돼 있다. 매일 밤 그것들을 집으로 끌어들인다면 나는 대처 능력까지 잃어버리고 말 것이다. 한 번에 하나씩. 나는 몇 년 전에 걱정에서 벗어나려 노력한다 해서 그럴 수 있는 게 아니란 걸 깨달았다. 걱정을 떨치는 유일한 방법은 마음가짐을 바꾸는 것이다. 내 걱정은 외부 요인이 아닌 내부 요인으로 인한 것이었다. 나이를 먹으며 나는 시간이 대부분의 걱정을 지워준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사실 나는 불과 일주일 전에 하던 걱정조차 기억하기 힘들다. 그리하여 나는 이런 규칙을 세웠다. 최소 일주일이 되기 전까지는 문제를 두고 조바심을 내지 말자. 물론 어떤 문제를 일주일 동안 마음에서 완전히 지우는 것이 항상 가능한 것은 아니다. 하지만 최소한 7일 동안은 그 문제가 정신을 지배하는 것을 거부할 수는 있다. 7일이 지나면 문제는 저절로 해결되었거나 내가 마음가짐을 바꿈으로써 더는 나를 괴롭히지 않게 되는 것이다. 록펠러가 덤으로 45년을 더 산 비결. 의사들은 록펠러를 살리기 위해 세 가지 규칙을 정했다. 그는 그 규칙을 평생 철저히 지켰다. 규칙은 다음과 같았다. 1. 걱정을 피하라. 어떤 상황에서도 그 무엇도 걱정하지 마라. 2. 긴장을 풀고 야외에서 가벼운 활동을 마음껏 즐겨라. 3. 식단을 조절하라. 배가 부르기 전에 먹기를 멈춰라.
록펠러는 이 규칙을 지킨 덕에 목숨을 건졌을지도 모른다. 그는 결국 은퇴했고 골프를 배웠다. 정원을 가꾸고 이웃들과 수다를 떨었다. 게임을 하고 노래를 부르기도 했다. 그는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기 시작했다. 그는 마침내 어떻게 더 많은 돈을 벌 것인가가 아닌 어떻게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 돈을 쓸 수 있을지를 고민하기 시작했다. 간략히 이야기하자면 록펠러는 수백만 달러의 재산을 기부하기 시작했다. 걱정을 물리치는 5가지 방법. 1. 열정과 열의를 가지고 살아라. 나는 매일 처음이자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살아간다. 2. 재미있는 책을 읽어라. 나는 한참 동안 신경쇠약을 앓았었다. 그 시기에 나는 데이비드 알렉 윌슨의 기념비적 작품인 카라일의 일생을 읽기 시작했다. 나는 독서에 푹 빠진 나머지 허탈감을 잊어버릴 정도였다. 3. 운동하라. 심각한 우울감을 느끼던 시기에 나는 억지로라도 거의 매 시간 한 번씩 신체 활동을 하려고 노력했다. 4. 긴장을 풀고 일해라. 나는 오래전에 서두름, 조급함, 그리고 긴장 속에서 일하는 어리석은 짓을 피하는 법을 배웠다. 5. 무언가가 걱정될 때면 나는 제대로 된 관점에서 문제들을 직시하려고 노력한다. 나는 이렇게 스스로 말한다. 지금으로부터 2개월 후 나는 이 불행한 일에 대해 걱정하지 않을 거야. 근데 왜 지금은 그래야 하지? 2개월 후의 마음가짐을 지금 가지면 안 되는 걸까? 1시간 만에 확실한 낙천주의자가 되는 법. 내가 지금 처한 상황 속에서 우울함을 느낀다는 걸 확인했을 때 나는 1시간 만에 걱정을 떨쳐내고 확실한 낙천주의자로 변신할 수 있다. 내 방식은 이러하다. 나는 눈을 감은 채로 서재에 들어가 오직 역사책만을 전시해둔 선반을 찾는다. 그리고 여전히 두 눈을 꼭 감은 채 책 한 권을 집어든다. 그리고 절대 눈을 뜨지 않은 채 아무 페이지나 펼치는 것이다. 그런 뒤 눈을 뜨고 1시간 동안 독서를 이어간다. 계속해서 역사책을 읽을수록 나는 세상은 언제나 극심한 고통 속에 있었고 문명은 벼랑 끝에 비틀대 왔다는 걸 그 어느 때보다 선명하게 절감할 수 있다. 역사책은 1시간가량 읽고 난 뒤면 지금 처한 나쁜 상황은 과거에 비해 나쁜 축에도 끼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된다.
작가와의 만남 그리고 다양한 이야기를 전하는 미소영입니다. 오늘도 24시간 행복하세요.